보시면 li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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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트, 미트, limit x가 k로 갈 때 분수식은 가우스 x의 제곱 더하기 x의 띠딕 이엑스의 가우스가 씌워져 있는 값이 알파일 때요. 그럼 일단 알파 값도 구해야 하지만 결국은 이 알파를 뭘로 읽으셔야 되냐? 처음엔 존재, 이걸로 읽으셔야 돼. 존재로 읽으셔야 된다고. 그럼 역시나 어쨌든 k가 어떤 상수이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녀석도 무언가 상수를 향해 가는 상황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무조건 어여오세요. 무조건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로따로 생각을 해 주셔야 한다 이거야. K 플러스 일 대 가우스 x의 제곱 더하기 x 가우스 이엑스 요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 값이 봐봐. k보다 좀 큰 값에서 k를 향해 가면 그때 가우스 값은 얼마니? k야. 그치? 경민 아는 거 나오면 대답 좀 해줘. 알았지? k. 즉, 요 앞에 건 k의 제곱이고 얘는 그냥 다항, 다항식이니까 k를 대입하면 돼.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대입하면 되고, 역시 x가 k보다 좀 큰 값으로 가면 얘는 이케이보다 아주 조금 큰 값이겠네. 그치? 그러니까 얼마겠니? 극한값이 이 케이겠죠. 그쵸? 그럼 요 녀석이 약분이 되고 k 플러스 일분의 이라는 극한값이 나옵니다. 어여오세요. 자, limit 두 번째로 x가 k보다 작은 값에서 k를 향해 갈 때 똑같은 식을 보시면, 자, 이번엔 역시 x가 k보다 작은 값에서 k를 향해 가니까 k보다는 어쨌든 조금 작은 숫자야. 그치? 그럼 가우스를 씌우면 어떻게 되겠니? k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치? 즉 주어진 식 이, 이 앞에 있는 요 녀석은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다항함, 다항식은 그냥 대입하면 되니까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k가 될 겁니다. 역시나 x가 k를 향해 가면 이엑스는 이케이를 향해 가는 게 확실한데 x가 k보다 작은 값에서 k를 향해 가기 때문에 역시나 이케이보다 조금 작은 값이겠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케이보다 조금 작은 값에 가우스를 씌우면 얼마가 되겠니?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죠. 그렇죠? 자, 정리를 좀 이쁘고 사랑스럽게 좀 해보시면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인데 주어진 식은 뭐 약분 되는 건 없을 겁니다. 우리 문제에서 존재한다고 했, 했으니까 이 값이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알파여야 돼. 즉 k 플러스 일분의 이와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야 하고요. 그 값이 당연히 둘 다 알파라는 값으로 같아야 한다는 거죠. 그럼 이쪽에 있는 요 녀석을 풀어 제끼시면 대각선 이쪽 먼저 곱하면 이 케이 제곱 빼기 이 케이 플러스 이고요. 이쪽 곱하시면 이 케이 제곱 이거 얼마니? 마이너스 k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요렇게 돼서 니네 둘 꺼지고요. k는 일이 나와요. 그쵸? 됐죠? 그럼 k가 일이 나왔다는 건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일, 이분의 이가 알파가 되니까 내가 찾는 알파 값은 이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자, x가 어떤 값으로 가든 이 안에 있는 녀석의 극한을 관찰을 하였을 때 어떤 상수를 향해서 가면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로 생각해야 하는 문제고요. 그 안에 있는 녀석이 발산을 하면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라는 게 머릿속에 박혀있지 않은 친구들은 개념 정리를 반드시 다시 해야 됩니다. 개념 정리는 얘들아 노트에다 하는 게 아니라 니네 머릿속에 잘 해놔야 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아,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지 않으면 이 문제를 당연히 못 풀 수밖에 없습니다. 뭐지? 뭐지? 극적극적 하다가 끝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아, 이건 이렇게 시작해야 하는 문제구나라는 건 좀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